알바노.
아이.
아니 나 분명히 잠시만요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저희 안 눌렀어요.
<clears throat>
아무도 안 눌렀는데.
잠시만요.
아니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냥 걸어 나오시길래 된 줄 알았어.
그래서 아니 핑 찍은 거야. 움직이시길래 자꾸. 자, 그 부모님
합의지.
좋아하는 사면
연락이 와가지고.
아.
너무 쉬워서 안 돼.
어.
이 패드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너무 너무 시시해. 게임 불쾌하기만 하고 시시해.
어떤 거야? 이거 사각 피자?
없는데? 예.
아, 씨발 뭐야.
왜요?
아, 뒤에 거 씨.
아 어디가?
그냥 그때랑 동일보상으로 난이도를 좀만 바꿔주면 돼.
<clears throat> 아.
말고 그냥
이거 하고 띵.
개 아파. 미친.
띵.
띵띵띵띵.
그냥 뭐야 캐릭터들 세팅 바꾸는 거 엄청 보수적이라
아, 아.
깔렸음.
귀찮아.
Thank you 아빠.
웬만하면 유지하는 거. 도저히 못 쓸 정도 아니면
아브레시도 여기서 지랄해요.
그냥 그대로 하는 거.
아. 아 잠깐만 살려줘. 미안해요.
반제는 뭐 너무 심해서
블랙홀 나올 이거 하고 블랙홀 나올.
아 이거 경직 다 끊기는 거 개바.
아니 뭐 성능 때문에 바꾸면은 벨패하면은 또 바꿀 텐데 그 마인드긴 해.
<clears throat>
이거 가겠다. 어 메타 안 보간다.
재미 때문에 계속 바꾸기는 좀 그럴 단계는 지났지.
나 우리 7시네.
장엄한 악몽의 재림이.
주변의 마법진을 없애야 아브렐슈드를 감싼
흰색.
번호 흰.
막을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고.
흰색 먼저 들어가죠.
오케이.
아, 보라색?
화제약 먹으면 생각이 나.
그다음에 노란색.
노랭.
소신보석 없죠. 2천만 원 필요하네.
네, 마지막 다들 하세요.
무력됨.
2,000원 아니고 한 1,400?
구스토 좀요.
1,300?
뭐지? 어디서 진동 소리 들려? 내 건가?
네, 제가
아이디 머리.
아들 안 먹었네.
카운터.
안돼, 구스토 성화 가신다.
아토미 박았어요.
어, 왼쪽.
왼쪽.
사프.
투자 개수가 한 개 달라서 초심이
<laughs> 진짜 약간 연옥 같다고.
빌려드립니다.
지옥은 아니고.
이거 이자
할 뜻 반정산 이거 하고 간다.
무료 초과. 제 생각에 초심 넘어가려면 두 달은 걸릴 것 같고.
한시 시작.
아, 근데 안 써?
반시계.
부캐 주기에는 부캐
잡기 나올 듯?
게 실링이
잡기.
아 씨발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아이 병신.
병신.
잘못 쌌어잉. 앙!
이러면서
부정산?
보석 감가가 좀 되면 그냥 팔아버리는 게 가격이 많이 떨어져.
좋은 정보 수사하던 빵.
버러지 아니었어요.
그 좋은 소식 맞아요?
<laughs> 화이팅! <laughs>
와, 자기는 저기 이때 안에 채우고 있고.
19원 탈락.
어?
됐다.
아, 네, 씨.
아토미 박았어요.
정도하지.
위에, 위에.
중단이야, 중단. 조금 괜찮다. 야, 뭐냐? 아, 투명대합이구나. 깜짝 놀랐네.
존나 위험한 거.
오오오오.
풀어드릴게요.
아, 몽지 뭐.
<laughs> 아, 한 번
또!
이것만 8법으로
실수했음.
또!
아, 저가도 그냥 남들한테 맡기고 그냥.
카운터.
아니 저 목재에 나온 패턴이잖아. 테러브.
안 나와요.
에?
낫이 없잖아, 낫.
저거가 나오진 않아.
아니
억까 뭐임?
<laughs>
저가 받은 게 아니고
저건 너무 못 간대? 암수? 내가 넣었어요?
아, 그러니까 뒤 보는 건 나오죠.
그거 받은 거 아니?
맞아요.
어 메두사 그거 봤다.
메두사인데 이제 저가를 하니까 그냥 뒤 보는 거는 다 하지.
그냥 엇가.
못하던데 방금 기본한 거 못해서 걸린 건데 저거. <laughs>
뭐,
저는 볶음 인간입니다.
열심히 쉴드 쳤는데. <laughs>
오, 무서워요.
내 시계 썼어요. 이날만을 위해.
안정이구나.
7시 시작. 위로 갔다가 오른쪽
없다고? 성의가 없다는
응.
아래로. 아무도 나기네.
이렇게 존나
까비.
<laughs> 모임.
마무리?
뭐야 밑딘 새끼.
흥이 없진 않은데?
모임.
앞에 박았어요.
여기
왼쪽, 왼쪽.
비상격에 성낙하에 진사고권이면 야 쓸만하지 이 정도면 시벌. 아니 이 정도면 효율이 나와. 아니 이거는 효율이 안 나오는 백업이 아니야. 이건 나와요. 참고로 이 정도는 나와요.
으아.
어, 뭐야. 에스키 어디가?
예, 걸려요.
길지분 5%짜리 8법 올리는 거 생각보다 효율 나와요. 안 좋은 편인 건 맞는데 그래도 막 도저히 막 효율 안 나온다 막 그러지는 않아요.
아, 아드니 안 쳤네.
이게 진짜 안 나오는 건 팔작들, 사이클 딜러 팔작. 얘네들이 진짜 효율 그냥 제로 수준.
뻥.
아니면 딜지분 막 2%, 2%, 3%짜리 이렇게
가였어요.
아.
그런 건 진짜
힐하기십시오.
오.
안에 채우실 분 알아서 채우시고.
장판 아프다 이거. 10만 딜 들어오네.
응. 그래서 저번에 누구 붙어있다가 죽은 적 있어.
뭐 흘려서 열쇠대로 해가 그렇지 할만하잖아. 51%. 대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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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하가
뻥.
와 살짝 안 사셨다 이거.
제가 암수 넣어놨어요.
대학 뒤에 나 숙제하니까 골드가 줄어들고 있어. 이거 맞아?
이거 바로 가겠다. 자리로. 지금 번호대로.
대학 뒤에 저거 숙제하니까 골드가 줄어들어요.
아드님 채워.
다들
어? 죽을 뻔.
아니 지금 패키지도 다 샀는데 이게.
조심해라. 모든 마력이 아브레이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
어 잠깐만. 벌어야지.
네, 이거 하고 마지막 나가요.
이제 다 할 게 없네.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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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저기 두 명이 겹쳐 있음?
다른 거 개선할 거 없네.
한 명이 되게 이상하게 멀리 가는데?
뭐 살았으면 뭐.
내가 스페 쓰고 뛰어왔어.
<laughs> 같이 풀려고.
참고로 기름 팔 게 없어서 모아가지고 올려보긴 해야지.
악몽이 짙어졌습니다. 더 깊은 몽환 속으로 들어온 것 같군요.
둘레랑 알파는 아예 돌릴 게 없어. 나는 28점.
아 맞는. 아!
케어 안 될 것 같아서 바로 생존 본다.
아,
전멸이 없어. 아야.
카운터 하나 둘.
오늘 거 많아요.
난 나와요.
은근 많아.
난나 난나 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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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왼쪽, 2파티 오른쪽. 2파티 위로 갈게.
오늘 그냥 멸망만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게. 교수님 하실래?
아니요, 해주세요. <laughs> 저 아니, 상관없어요.
뭐야 봉지.
<laughs> 아니 이거 전에 하다 아니, 우리 프라이드 갈려가지고 PTSD 있음.
뭐임? 아.
내일 한 번에 깔려야 되냐 그러면?
이거 좀 멀어지면 맞는 거 안 맞던.
아하야 얼음 주먹.
싸가지다.
그게 나은데 그래도.
안 먹으니까 좀 좋은데.
바람 마실 분.
뭔 바람이야 이.
에이. 아, 이 새끼 나본다 또. 아, 야.
<laughs>
<laughs> 왜 그래?
이거는 내가 또 빼먹었네.
역시 알아보는구만 구멍을.
아니, <laughs> 난 죄가 없어.
바람구멍.
난 죄가 없어.
<laughs> 바람 구멍 씨.
이게 하지만 여기서 구비 카드를 먹으면 상관이 없어.
제발. 오.
아,
delay 긴 스킬 쓰고 있는데 날라갈 뻔.
카운터.
아니 가오잖아 시벌.
누구세요?
아 이것도 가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거 내국이
카운터.
힐린회사 그러니까 이건 끝났다.
둘.
야 진짜 웨이 3장 만나면 끝인데?
아이 여기까지 날라가네.
베이모스는 어디 둘 다 보면 못됐다.
우스 우스.
중앙으로 갈게.
우스우스?
대바죠.
그래
얘는 웃어.
한화.
나는 이제 멈춰주세요.
What?
대바죠 그러니까
한화요.
하나 하나.
이제 한화야.
아,
갔어요? 밖으로 나가요?
어, 나도 오는데?
뭔 소립니까? 우스는 항상 저희 마음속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아 몽조크 띠발.
3시 쪽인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아닌데?
어디?
12시 같은데? 12시 같은데?
뭐야 띠발.
낙인이 안 사라졌어.
뭐야? 뭐.
진짜
아까 누가 뛰시라 했는데.
후라핑 씨팔.
가운데.
진짜 패키지 싹 다 사고 이제 카드도 많이 풀리니까
카운터. 둘.
오늘 이거 좀 많이 하네.
많이 주냐?
족빠지게 6캐릭 축제 돌리면은 내 생각에 3막 할 때쯤 30각 찍을 것 같거든요.
메이플.
거의. 전선팩도 몇 개 풀고 하면은
난 쫄보야.
한 1월, 2월이면은 30각 찍을 것 같아.
아빠 나 힐 밴.
1월, 2월쯤에 나오고 1월이나 2월에 나오겠지. 진짜 그렇게 이제 그러면은 이제 완전
아, 아팠다, 임마.
아이 몇 번 하는 거야 이거.
아이 돌았나.
하나, 둘.
30각 다 찍어.
아!
<laughs>
그냥 보내요.
아, 너 포션 많아, 포션 많아.
어차피 S 안 써가지고.
절구 말고.
진짜로 막 후속성 약점, 막 화속성 약점, 막 그렇게 나와.
가, 임마.
죽어 이 새끼야.
그리고 막 서포트 막 24각, 30각
나 다 뺐.
오마잉.
찍어. 바로.
두 번.
원래 서포트 쉽죠? 서포트 20각이니까.
꽝. 꽝.
서포트 30각 찍어.
무슨 나왔어?
만나면 반갑다고 바로
그러면은
아니, 미친, 오!
뽀뽀뽀를 해버리네.
5시 쪽.
6시 조심.
8각짜리
카운터.
대여섯이 다 빼짐.
공대랑 비교하면 여기서 8% 나고
아니, 이제 어이가 없네. <laughs>
6시 깨졌어요.
아니, 쟤한테 날아가는 건 그렇다 치는데.
가오에서 10% 가거든.
<laughs> 남 맞고 또 날아갔어. <laughs>
그냥 그 역에다 1.5% 쓴다고 치면 10%예요, 10%.
근데 저거 남 맞고 낙사 안 되더라?
노란
어, 그래요?
진짜 미쳤어, 10%에.
장판만 나가.
그러니까 노란 여기서는 지금 이거 깨진 대로는 낙사가 되는데 그 전에는 상관없어.
에스더 타입은 진짜 너무 심하긴 해. 카드가 지금 이래서 이상이긴 해.
그 라자람처럼 그거 같던데.
2기 6강,
네, 라자람 맞아요. 상하타면 똑같음.
7강, 7강, 7강
노란.
족밥이었잖아.
7, 8강?
네. 모든 패드 다 났어. 다 어디로 갔어?
이 발탄이었으면 여기 우리 못 깼어요.
너도 되나?
맞지.
발탄이었으면 <laughs> 다 죽었어잉.
원진들 암구의 속도 꿀공이라.
제가 한번 깔게요.
오케이.
아, 조각성기가 아, 조각성 필요.
저분 카드 뭐 아브랑 애기는 할만할 것 같은데 에키드나 베이모스 좀 뇌절 같은데.
칼.
수고용.
네.
수고용.
음.
모르지.
오, 아브레슈드 카드 나옴.
수고바위.
오.
아브레슈트 카드? 아, 나 필요한데 아브 카드.
뭐, 몽환의 아브레슈드.
뛰발 왜 나는 안 주냐고.
악몽의 아브레슈드 아님?
악몽인가?
몽환일걸? 몽환 아닌가?
악몽이? 몰라. 악몽이든 머시갱이든 그게 그거지.
카데로스 나중에 나온다고 해도 1관문은
어, 뭐야.
아니 어떻게
나도 나왔네?
스크린 약점일 수도 있지 막 그런 식으로.
여기서도 전각이냐고.
이거 빨리 패치해야 됨.
더보기.
뛰발.